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주일미사를 드리고 끝난 시간엔 신부님께서 아이들에게 꼭 사탕이나 간식을 주시곤 합니다. 그래서 제 아이들은 미사가 끝나면 바로 성전 뒤에서 신부님을 기다리지요. 미사를 드리러 온 것인지 사탕을 먹으러 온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마치 주일미사에 참여하러 오는 저의 마음과 비슷한 것 같아요. 저에게 주일미사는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기분 좋은 설레임을 안기는 동시에 주님을 내 안에 모실 수 있는 기쁨인데요. 매주 성당 가는 길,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뵈러 가시나요? 그저 여느 일상과 다를 바 없이 미사에 참여하시나요? 아니면 정말로 주님을 내 안에 모시기 위해, 내 삶을 온전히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 성당에 가시나요? 주님께서 주시는 달달한 말씀과 성령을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함께 주일을 보내도록 합시다. 11월 9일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 복음. 예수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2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오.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으로 봉독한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이 바로 새로운 성전이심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4절은 예수님께서 희생제물로 십자가 위에서 바쳐지셨을 때 그분의 몸, 곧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고 전합니다. 이 피와 물이 바로 에제키엘이 예언한 새로운 성전에서 솟아나온 물로 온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해줄 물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에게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물을 마시고 생명을 얻게 된 이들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나아가 우리 각자는 예수님처럼 하느님의 성전이 된 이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서도 다른 이들을 살릴 생명의 물이 흐르고 있습니까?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주님, 주님께서 지으시는 천국 성당이 천상 양식을 얻는 곳이 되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